안녕하십니까, 자유 여러분, 망치입니다. 네, 대한민국 헌법에는 분명히 어, 북한 주민들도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이렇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북한은 한반도의 오십오 퍼센트가량 되는 땅을 실효 점유하고 있는 거대한 반국가 세력에 불과한 것이죠. 네, 대한민국 헌법에는 북한을 한 국가로 인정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탈북민들, 그리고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죽임을 당하고 있는 우리 북한 병사들, 그에 대해서 대한민국 국민들 입장에서 어떻게 그들을 바라보아야 되겠습니까? 대한민국 정부는 그 탈북민과 똑같은 그런 기준에서, 왜냐? 헌법상 대한민국 국민이기 때문에 우크라이나에 있는 그 병사들에 대한 마음도 함께 하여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렇게 개죽음을 당한 우크라이나에서의 죽음의 병사들, 그 병사들이 북한으로 이송되어 그래도 나름대로 그렇게 환영식, 환영식입니까? 목숨과 바꾼 돈, 그 돈으로 자유진영을 위협하고 있는 김정은 정권, 그들의 영상, 폭스뉴스를 통해서 받아온 영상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에이피통신을 통한 영상이 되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이날 남맛이었습니다.
사랑과 꿈이 있어 쓰러져도 감지 우리의 마음속에 꽃이 우리의 마음속에 꽃일 줄 모르는 내 조국의 별들이 두 눈을 감을 때.
위협의 진리성과 불패 생명력을 풍부하게 보여줌으로써 활력 있는 예술단체들로서의 면모를 남김없이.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새시대 조로 친선의 나라 주재 러시아 연방 특명전권 대사 알렉산드르 마체고라 동지를 비롯한 더 잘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하시면서 서로의 중요한 의의를 가진다고 하셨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올가 류비모바 숲 유구한 역사를 반영한 러시아 명곡과 민속 무용들은 전면적으로 활력 있게 발전하고 있는 조루 친선 단결의 불패성에 대한 확신과 두 나라 관계 발전에 새로 되는 인사를 드렸습니다. 김정은도 바쁘신 속에서도 러시아 연방 문화성 대표단의 평양 방문에 깊은 관심을 돌려주고 계시는 데 대해 올가 류비모바 문화상은 조루 친선 단결의 공고성과 분을 나누시었습니다. 다만은.